이게 회계사 시험 공부하는 친구들은 재무관리라는 거 배워가지고 이게 더 쉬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별게 아니야. 이게 재무관리에서 뭐 시너지 이펙트까지 고려해서 합병의 이익을 생각하고 막 복잡한 건데 우리는 그런 게 아니라 더하기 빼기만 하면 돼요. 더하기 빼기. 그건 하잖아요. 그건. 그렇죠? 이제 사실 이제 상황을 보는 거예요. 지금 두 주당 한 주를 주는 거예요. 이게 합병 대가예요. 합병 비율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즉 피합병법인 주주에게 합병법인 주식 두 주, 피합병법인 두 주당 한 주를 교부하기로 했다는 거예요. 자, 이 상황을 보는 거예요. 현재 합병 전에는 4,000원짜리예요. 1,000원짜리예요. 여기 몰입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4,000원짜리 1,000원짜리예요. 그럼 이 상황은 얘가 2,000원 주고 4,000원짜리 받아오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물론 합병 후 주가로 받아오겠지만 얘는 두 개 주잖아. 두 개. 2,000원 주고 더 비싼 거 받아오는 거잖아요. 합병이라는 게 피합병법인 주주에게 합병법인 주식을 주는 거잖아요. 두 개 주고 하나 받아오잖아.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누구는 손해고 갑법인의 주주들은 손해고 얘는 이득이겠죠. 제로섬 게임 아니겠어요? 제로섬. 누군가의 이득은 누군가의 손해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뭐 아름다운 세상 너도 이득 나도 이득 윈윈 이런 건 없어요. 여기 애들은 이득, 여기 애들은 손해인 거 확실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순서대로 첫 번째는 합병 후 주가를 계산하는 거야. 합병 후 주가. 합병한 다음에 이 회사의 주식의 가치가 얼마가 되느냐. 자, 4,000원 곱하기 10,000주죠. 그러면 이게 4천만 원이 되나요? 4천만 원? 요 500만 원이잖아요. 그쵸? 그럼 두 회사가 합쳐봐야 그 회사의 value는 똑같은 거지. 선생님 시너지가 있지 않나요? 닥치세요. 그냥 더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두 회사 합친 가격은 4,500만 원짜리 회사란 말이에요. 그렇죠? 거기서 빼야 되겠죠. 나눠야 되죠. 주식수. 근데 기존에 얘는 10,000주였잖아요. 근데 얘한테 5,000주가 발행되는 건 아니죠. 두 주 주고 한 주 받아온다고 그랬죠. 그럼 여기는 몇 주가 발행돼요? 2,500주가 발행되겠죠. 그러면 10,000주 더하기 2,500주 이걸로 나눈 게 합병 후 주가가 되는 거예요. 의미 이해하시겠죠? 그럼 합병 후 주가는 단가가 얼마가 되냐면 3,600원이 돼요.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죠? 자, 두 번째 현저한 이익을 계산해요.
자, 현저한 이익은 외우는 것보다 생각하는 게 더 쉬워요. 이 거래가 뭐냐를 잘 생각해. 거래. 거래. 자, 이 거래가 뭐예요? 피합병법인의 주주가 자기 주식을 주고 새로운 주식을 받아오는 거래예요. 그 거래에 현저한 이익이 있냐 이거야. 다시 한번, 피합병법인의 주주가 자기 주식을 주고 새로운 주식을 받아오는 거잖아요. 그 거래에 현저한 이익이 있냐 이거야. 그 거래는 3,600원짜리 희석된 주식을 받고 1,000원짜리 주식 두 개를 준 게 그 거래 차익이란 말이에요. 다 거래 차익이야, 거래 차익. 이해하시겠어요? 이걸 공식으로 외우면 백날 외워도 못 외워. 거래 차익. 그럼 거래 차익은 1,600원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시가가 얼마야? 얘가 시가야, 얘가. 이해하셨어요? 그 현저한 이익의 기준이 되는 게 시가라고. 그러면 얘 30% 이상의 차이가 있는지 보시면 되겠죠. 이해하시겠죠? 그럼 당연히 그 이상의 차이가 나온단 말이에요. 혹은 이게 퍼센티지로 하면 3,600분의 1,600 하면 30% 이상이 나오는 거라고요. 이해하시겠죠? 자, 세 번째. 이제 지분 변동이 없는 주주 한 놈을 고르고 걔의 이득이나 손해를 잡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 거래에서는 지금 누가 지분 변동이 없어요? 합병은 늘 똑같아요. 합병법인의 주주는 지분 변동이 없어요. 한 놈만 잡으면 돼. 한 놈만. A만 잡을게요. A의 손해라고 얘기하면 되죠. A법인 손해 봤잖아. 손해. 그렇죠? A법인 손해 봤어요. 자, 그러면 A의 손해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기존에는 4,000원짜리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3,600원짜리 주식이 돼버렸죠. 이놈 새끼들이 3,600원으로 만든 거 아니야, 내 거를. 그리고 나는 주식이 몇 주 있었어요? 만 주에 90%니까 9,000주 있었단 말이에요. 9,000주. 4, 9, 36, 3,600이에요? 360이에요? 360만 원의 손해가 발생한 거예요. 손해. 여기까지 왔죠? 테이블 만들면 돼요. 테이블. 자, 손해본 놈 왼쪽에다 적으세요. 그러니까 이익을 분여한 주주예요. 이익을 분여받은 이익을 본 주주들을 이제 적으시면 돼요. 손해본 애는 A와 B가 손해를 봤죠. 그렇죠? 이익을 본 애는 C와 D가 이익을 봤어요.
그리고 A의 손해는 아까 계산했듯이 360만 원이에요. B는 얘가 99, 얘가 1이잖아요. 그럼 나누기 9 곱하기 1 하면 되겠죠. 9분의 1일 거 아니야. 9분의 1. 40만 원이 되나요? 됐죠. 9분의 1. 그건 하잖아요. 그거는. 그걸 가지고 어떻게 갈라먹는 거예요? 6대 4로 갈라먹는 거죠. C와 D는 이렇게 갈라먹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360만 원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는 거예요. 그럼 얘가 불러줘봐. 216만 원? 얘가 134만 원? 144. 이렇게 되겠죠. 얘는 4, 6, 4, 6에 24, 24만 원. 그렇죠? 16만 원. 이렇게 갈라가는 거예요. 나중에는 하나만 써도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특수관계에 있는 애를 찍으시면 돼요. 지금 저기에 문제 A와 C가 특수관계에 있다고 돼 있어요. 만나는 점 여기에요. 이해하시겠죠? 손해를 보내는 언제나 부당행위. A법인은 입금 산입 216만 원 기타 사회출. C는 이득을 본 거죠. 자산에 이익이 생긴 거죠. 자산 증가예요. 증가. 216만 원 입금 산입 유보. 문제에서 이렇게 줄 수 있어요. A와 C와 A, B가 특수관계인이다. C와 A, B가 특수관계인이다. 그럼 이렇게 만난 거죠. 이렇게. 그러면 A는 입금 산입 216만 원이에요. 자기 라인만 타고 가면 돼요. 기타 사회출. C는요. 요 두 개 합친 거예요. 요게 입금 산입 유보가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다 똑같아 이제부터. 요 테이블에 놓고 하는 거 다 똑같아. 지금 이해하시겠죠?